동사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동사와 부사가 하나의 표현을 이루는 걸 그걸 이어 동사라고요. 두 단어 이상으로 된 동사라는 뜻이야. 근데 대명사일 때는 어떻게 한다? 대명사가 가운데 들어간다. 그래서 뭔가를 끄다라 할 때 turn it off야. 그치? Turn off it 안 돼. 중간에 들어가야 된다. 네, 요거 좀 하는 겁니다. 네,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문장을 바르게 배열하시오. 네, 그러면 방에서 너의 모자를 벗어라. 어떻게 될까?
Take off your
Take off your hat. 목적어 명사니까 아무 데나 써도 상관없어요. Take your hat off 상관없어. Take off your hat 상관없고요. 자, 2번. 볼륨을 낮춰라.
turn down the
Turn down the volume. The volume이 목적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turn the volume down에 상관없어요. 그죠? 근데 3번은 중요하죠. 네가 나가기 전에 나를 깨워라. 어떻게 해야 돼?
Wake me
Wake me up이야. me가 반드시 가운데 들어가야 돼요. 그죠? 이해되지? 나는 뭐 할 거냐면 그것을 네, 가게로 돌려줄 거래. 어떻게 해야 돼?
Take it back.
Take it back. 네, it이 대명사가 목적어니까 가운데 들어가야 되죠. 그죠? 대명사로 바꾸래. gas는 그럼 대명사로 바꾸면 it이겠지? 그럼 it이면 어떻게 바꿔야 돼?
Turn it
Turn it on to boil 이렇게 하는 거죠.
on.
밥을, 네, 쌀을 끓이기 위해서, 밥을 만들기 위해서 가스를 켜라. 이런 얘기지. 네, fire를 it으로 바꾸겠죠? 그는 put it out with 옷으로 네, 불을 끈 거죠.
It out.
Some tomatoes는 them으로 받아야 되겠지. 복수니까. 그래서 mom took them
To them out.
out from the fridge 이렇게 되겠죠. 대명사니까 <clears throat> 중간에 들어가야 된다. 4번 복수니까 역시 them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것도. 그래서 미스터 쿡 씨가 handed 나눠줬는데 them 그것들을 나눠줬죠. out 누구에게? To the student에게 학생들에게. 네, 됐죠? 네. 주의 해석할에 put on 이 코트를 put on해라. 뭐죠? 입어라. 매우 오늘 춥다. Put it down이죠? Put down이야. 나는 진아는 멈췄대. 신문을 읽는 걸 멈췄대. 그리고 그 신문을 put down 내려놓았던 거죠.
내려놓.
선풍기를 틀어라 한번 해볼까요? 선풍기를 틀어라.
Turn it
Turn Turn on the fan. 이게 처음이지. 근데 이렇게 쓰고 싶지 않으면 어떻게 쓸 수 있어? Turn the fan on 이렇게 상관없고요. 아니면 turn it on 이라고 상관없어. 근데 여기 fan이라고 줬으니까 안 되죠. 그죠? 너는 그것을 포기하는 게 좋겠다. 네. You should.
Should
원래 give up이 포기하던데 그것은 it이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Give it up.
give
그래서 대명사가 어디로 들어간다?
come.
가운데로 들어간다. Give it up. 그죠?